문제 플레이 어, 이노 몰라? 어, 이거 어. 뭐야? 아 어, <laughs> 어 몰라? 대박. 이거 유명하잖아. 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더해서 그래. 상상을 더해봐요! 새로운 김소연! 어, 자, 자, 어 상상 더하기! 가수는요? 실패! 아아 있어요! 아무도 있어요? 김소 상상 더하기! 이게 락 아, 노래야? 정답입니다. 아, <laughs> <laughs> 아, 나 <못> <laughs> 정답. 자, 정답이 정 정답. 도와주세요. 자, 씨 도와주세요. 예, 씨 예, 도와주세요. 서현 씨 도와주세요. 서현 씨 도와주세요. 서 도와주세요. 서어주세요와주세요와 거의, 공연 홍보하러 나왔는데, 아무도 안, 안 부러우면 어떡하죠? 비련의 여진공인데 어떡하나 아, <laughs> 아자 그렇게 해서. 감사합니다. 너무... 네, 아. 놀토를 제대로 즐기고 계시네.